아무래도 작년 수능 성적이 기대했던 것보다 약간 아쉽게 나와서 고민을 하게 됐는데 1년이라는 시간을 더 쏟아부을 만큼 꿈이 간절하기도 했고 한 번 더 기회가 주어진다면 더 올릴 수 있을 거라 생각했기 때문에 결정했습니다. 수능이라는 장기 목표를 위해 달려가려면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투스 기숙은 기숙학원인 만큼 생활 관리가 잘 되는 것 같아요. 계획적인 생활을 하게 되는 만큼 하루의 루틴을 정해서 반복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헬스장과 운동장이 있어서 좋았어요. 자습실도 쾌적하고 수납 공간이 많아서 좋았어요. 저는 지하 1층의 목욕탕 형태의 스터디 카페를 애용했었는데 공부하기 싫을 때 가서 새로운 기분으로 공부하면 나름의 힐링이었던 것 같습니다. 쉬는 시간이나 점심시간에도 자습실 안은 조용해서 계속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것도 좋았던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기숙학원의 꽃이라 할 수 있는 급식이 너무 맛있습니다. 또 급식실에 있는 게시판에 먹고 싶은 음식을 적으면 바로 반영해 주십니다.